모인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시온성교회와 가정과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실 분들입니다. 대단하신 분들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맨 앞줄부터 음, 회장님, 부회장님, 총무님, 서기님, 회계님 이렇게 서 계십니다. 제 옆에서부터 제가 인사를 드릴 텐데 박수는 한꺼번에 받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권사회, 일여전도회, 이여전도회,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삼여전도회, 그리고 사여전도회, 오여전도회, 육여전도회입니다. 저희가 인사를 드릴 때 우레와 같은 박수를 <laughs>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. 감사합니다.